이 분 뒤 도착입니다.
이 구도 되게 오랜만이다.
진짜 대구.
대구 이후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딱 일 년이 넘었네요. 어. 실례합니다. <laughs> 우와!
야, 맷돌도 있어.
우와! 우리 맷돌로 갈아볼까?
야, 이거 로스트 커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우와, 이거 대박이다.
야, 이거 너무 좋아, 이런 거.
와, 대박이다, 이거. 뭐야?
어? 뭐야? 간장인가?
오, 간장, 간장.
어, 어, 와.
왜?
진짜 찐간장. <laughs> 아, 진짜.
네.
네, 들어갑니다.
들어오세요. 와.
와, 드디어 송갱이 시골집? 여긴 무슨 방이고 여기 무슨 방이야?
여기요? 어, 옛날에 여기서 증조 할머니가 계시던 방.
어, 증조 할머니 방.
어.
원래 막 이런 거 문 닫아놓고 방 일, 구해종주 방 일, 방 이, 어, 문 일, 이 막.
어, 맞아. 작은 방부터 가시죠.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디디 오늘의
군복 제일 먼저 눈에 띄어.
다 일복입니다. 저희 가족들이 오면은 여기 옷 다 입고 이제 밭에 나가서 일하고 막 그래요.
네. 윤세이.
제가 <laughs> 안 입는 옷들을, 제 연대 옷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레플리카가 있나?
레플리카 아닌가 이거?
<laughs> 레알 마드리드 아니냐고.
Fake, fake, fake.
제 앨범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저거, 저거 보자, 저거.
아, 이게 누굴까요? 축돌. 아, 이때부터 내 카메라 아주 응시하고 있는 게 이때부터 유튜버 할 상이었어.
뭐 잡으셨나요?
몰라요, 저는 그런 거.
저는 돈 잡았습니다.
어, 뭐 잡으셨어요?
저는 연필 잡았습니다.
난 뭐 잡아요? 나 마이크 잡네.
<laughs> 평상 유튜버는 마이크.
좋아, 좋아.
벌써 추억의 여행 끝났습니다.
오케이.
네, 다음 방.
다음 방. 제가 옛날에 읽던 책들이 있는데 이제 안 읽으니까 저희 친척 사촌 애기들 읽으라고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Y 시리즈.
유명하죠? Y 시리즈.
진짜 옛날에 엄청 많이 본 거.
추억에, 추억에.
원래 그 성만 제일 <laughs> 너덜너덜하다는데 성이 없네요.
어.
성과
어, 야, 대백과가
여기도 있어요.
퀴즈 내볼까?
있어?
어.
근데 위기탈출 넘버원.
어.
야, 이거 엄청 재밌어!
<laughs> 이것만 알면 살 수 있다.
아, 이거.
구독자님들 제가 한번 퀴즈 한번 내볼게요. 날씨가 무더운 한여름 어른, <laughs> 어른이 아니고 어린아이가 <laughs> 어른아이 거미 모도
응. 야, 너무 다른데? 어, 너무. <laughs> 거미 보소.
날씨가 무더운 한여름 어린아이가 손을 댈 경우 이 도 화상까지 입을 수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자동차, 이 번 휴대전화, 삼 번 보도블럭, 사 번 벤치.
자동차. 이런 거 질문인 건가?
따단 따다단.
그러게?
다음 화에 공개됩니다.
아! 나라도 알려줘.
일 번!
야!
이제 한여름에 강한 햇볕을 받은 자동차가 팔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와.
아, 계란 후라이 해 먹으면 되겠다.
특히 검은색 자동차는 더.
아, 이거 실험했었어.
계란 후라이 되는 거.
어, 이거 해서.
혹시 그 스펀지에서 했나요?
맞아요, 맞아요.
어.
<laughs>
삼겹살도 구웠다.
맞아요. 같은 거 봤네.
<laughs>
어.
어디선가 고기 냄새가?
어, 이거 진짜.
넘버원 고기 구워 먹는 거야?
아, 자동차가 너무 뜨겁게 시험 삼아 구워봤어. <laughs> 고기가 구워질 정도로 자동차가 뜨거웠다니 놀랐어.
고기가 부족한 거 아니야?
그럴 땐 마루베를 살짝 구우면 될 거야. 마루?
내 배가 삼겹살이냐? <laughs> 예쁘면 다냐?
예쁘면 다야! 오빠는 다야! 무슨 채소인지 알아?
아니요?
응, 그렇군.
이거 파인가?
어, 쪽파 아니야?
그니까.
아니야. 쪽, 어, 쪽파 맞나? 부추?
아, 아 맞다. 부추, 부추가 장독대에 있다 했는데 이건가?
부추! 부추가 장독대에 있다고? 어?
아, 잔디인가?
야이씨, 잡초 아니냐, 잡초? 아.
엄마 아빠가 심어놓은 작물들을 잘 찾아서 먹는 거. 일단은 저쪽 갔다 와서 저쪽 텃밭을 다시 가봅시다. 그리고 복숭아도 열리고 막 딸기도 있다고 했거든요.
오케이, let's go.
잡초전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잡초 전에 안 익은 복숭아.
어.
나 이런 거 너무 힐링돼.
이게 엄다가 막 닭장.
아, 이게 닭 없는 닭장.
옛날에 할머니가 닭, 닭을 키우셔가지고 닭장이 있습니다.
와, 할머니가, 와.
근데
우와. 묘비. 저는 부추를 잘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뭔가 한 끼마다 일 편 할 것 같은데?
어, 그니까.
부추전 만들 때 일 편.
부추캠. 탁탁. 부추를 뽑지 말고 자르라는 명이 있었습니다. 경치가 진짜 좋아요. 이게 과연 부추인가? 앞에 거는 파인 것 같고 이게 부추일까요? 알겠습니다. 부추래 밑둥을 자르라고 하셨어. 아, 너무 시골에서 일 안 해본 티 나는 것 같아. 부추 전이니까 너무 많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음, 보시죠. 네, 이 정도 되겠죠? 아무리 언니들이 많이 먹어도 막.
씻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오케이.
사실 적은 것보다.
씻어.
좋았어요.
그래, 와라, 딸. 부추 따왔니?
부추 이 정도면 되지? 더 있어야 돼?
아니, 충분해, 충분해. 닦을 것입니다.
감자, 감자, 왕감자.
아, 오늘 안에 점심 먹기 불가능할 것 같아.
이거 소금 안 넣었다. 아니.
살짝.
네. 사실 제가 일 시키려고 얘네들 부른 거예요.
이미 느끼고 있었어.
일하는 두 명. 한 명은 감자 갈고, 한 명은 부추 썰고, 양파 까고.
Cause you're amazing, just the way you are.
맞아.
배고파.
나도 너무 배고파. 오.
이런 거 해줘야죠. 감자는 심해. 맡아봐.
음, 냄새 나세요?
진짜. <laughs> 놀리는 건가?
<laughs> 와!
와!
선갱아!
그리고 마지막 피피. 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
아, 센스.
야, 하나 더.
아, 대박.
삐로롱.
와,
자,
나랑
잘했다.
부추전 갑니다. 아, 걱정되네, 살짝.
이렇게 하는 거 맞을까요?
그러게요. 우선 때려 박습니다.
맞을 수도 있어. 흩어지기만 하면 돼.
응.
이미 흩어지는데. <laughs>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뭉치면 산다.
어? 어?
어, 어! 야, 뭔가 됐어! 뭔가, 뭔가 부추전 느낌은 나.
뭔가 됐어. 이거는 부추전인지 부추 볶음인지 구독자님들께서 판단해 주시길.
양. 흩어지지 마.
이거죠?
오!
오!
오, 뭐야? 부추 볶음이네?
<laughs>
<laughs>
두둥탁. 우와, 열무국수까지 에다가 맥주.
갑자기 술이 등장했습니다.
<laughs>
근데 막 엄청 이상한 건 아닌데.
감자 식감이 완전 살아있네?
어, 국물 짱 맛있어.
음! 딱 새참 메뉴들 아니야?
맞아.
큰일 났다. <laughs> 글리코겐 이 분해되면서 젖산 때문이다.
어, 이런 거.
미쳤네.
애들이 그거잖아. 삐용, 삐용.
잘 가지?
어. 야, 커피 한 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무슨 고전이냐고.
그러니까.
커피 한 잔 할까?
어, 자, 커피 한 잔 할래? 커피 해줘?
오! 키키 성공한다. 안 한다.
<laughs> 성공한다. 안 한다. 성공한다.
신경 안 쓰고 있어.
안 한다. 성공한다. 안 한다. 성공한다. 안 한다. 성공한다. 안 한다. 성공한다. 안 한다. 성공한다.
야, 우리 어쩔 수 없네.
성공한다.
아, 선경아, 선경아.
야!
우리 성공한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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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 성공한대.
아, 우리.
방금 키킷 성공하고 한다 안 한다 했거든? 성공한다래.
아, 오케이, 오케이. 하루가 다 했어.
아이스 커피.
난 물만 탔어.
그런 것 같아. 카메라 했다.
어, 축구 얘기네, 마침.
응. 아니 이게 축구 얘기를 하는데 비행기 원리가 나오거든?
어.
근데 난 몰랐는데 비행기 날개가 어 맞아 그건데 비행기가 날개가 윗면은 곡면 곡선이고 아래는 평평하대.
바나나 킥? 그래서 기압이 달라가지고 뜰 수 있는 거잖아.
어 어.
응?
어이? 너 이거 봤어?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그러니까.
그게 뭐, 예전에 어디 본 것 같은데?
어, 상식이었어?
어, 똑똑이네.
대박.
둔각 패스.
아, 몸 열어라 이런 거네. 둔각 패스는.
와, 둔각 패스 뭐야?
음.
몸을 열어서 하는 패스.
몸을 열어가 둔각을 해! <laughs> 둔각으로 몸을 열어!
야, 여기 좋은 위치, 나쁜 위치까지 알려줬어. 둔각 패스가 위력적인 것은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야. 나는 앞으로 나갈 거다. 자, 어쩔 테냐?
어. <laughs> 난 읽었을 뿐.
어, 이거.
가, 가이드를 커피에 찍어 먹기도 하는구나. 바람이 솔솔 부는구먼.
월계관을 만들려고 했는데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요.
봐봐.
거의 뭐.
아따가.
야야야, 어, 가시 있어요.
아, 이 가시가, 아, 가시가 있네요.
미쳤어. 엄다영 그대로 찔렀어요. <laughs> 저녁은 제 담당입니다.
네.
저희가 직접 딴 쌈채소.
깻잎, 쑥갓.
원하시는 주종 있으세요?
음.
그냥 드세요.
네.
아!